지극히 평범한 남자, 고등학생 하시바 준이치는 어느 날 벌칙 게임으로 같은 반갸루 야메 유카나에게 고백을 하게 된다. 당연히 거절당할 거라고 생각했던 준이치와는 다르게 야메는 의외로 순순히 고백을 받아주는데 과연 야메의 진심은 무엇일까? 척갸루 출시 2017년 3분기. 사춘기 증후군, 불안정한 정신으로 인해 일어난다고 인터넷에서 화제인 불가사의한 현상. 에노시마에서 가까운 학교에 다니는 고등학교 2학년 아즈사가와 사쿠타는 사춘기 증후군이 일어난 소녀들과 만나게 된다. 예를 들면 도서관에서 만난 야생 바니걸 정도. 바니걸의 정체는 고등학교 선배이자 활동을 중단한 연예인인 사쿠라지마 아이였다. 매력적인 마이의 차림에도 어째선지 주변 사람들은 그런 마이를 알아채지 못했다. 남들에게 보이지 않게 된 마이를 돕게 되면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자 사쿠타는 마이가 숨겨온 마음을 알게 되는데, 하늘과 바다가 반짝이는 마을에서 마음을 흔드는 소녀들과의 불가사의한 이야기가 시작된다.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 출시 2018년. 8년 전 아야세 마사무네는 미소녀 아다가키 아키에게 고백하고는 돼지 족발이라는 모욕과 함께 잔인하고도 장렬하게 차인다. 마사무네는 충격과도 같았던 아키의 말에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하고 필살의 다이어트 끝에 뚱뚱하고 칙칙한 소년에서 완전히 다른 사람과도 같은 꽃미남으로 다시 태어난다. 마사무네는 과거의 성을 마카네로 바꾸고는 자신을 차버렸던 아키가 있는 마을로 돌아온 뒤 자신에게 완전히 반하게 만든 뒤 최고의 형태로 버려주겠다는 Dead or Love 작전을 결행하는데, 과연 마카네 마사무네는 사디스트 공주님인 아다가키 아키를 함락시켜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 것인가? 마사무네의 리벤지 출시 2017년 1분기. 낙제 직전에다 공부를 싫어하는 미소녀 다섯 쌍둥이를 아르바이트 가정교사로서 졸업 전까지 가르치게 된 후타로.
よくも0点の テストを隠してたな。今日はみっちり復 習だ。
수련회에서 겪은 여러 사건을 통해 서로 간의 신뢰가 더 깊어진 후타로와 다섯 쌍둥이.
俺が教えてやらないといけないバカたちがいるんです。
그리고 이번에야말로 다섯 쌍둥이의 낙제점을 회피하기 위해 가정교사 업무에 매진하려고 하자마자 트러블이 속출한다.
少し歩きません。私、まだ 上杉さんに教えてもらいたい。風太郎になら見せてもいい。
게다가 후타로의 첫사랑 상대인 사진 속 여자애가 나타나
なん で君なんだろうね。
후타로와 다섯 쌍둥이의 새로운 시험에 막이 오른다. 5등분의 신부 출시 2019년 1분기. 20살에 글러먹은 대학생 키노시타 카즈야. 처음으로 여자친구와 키스를 딱 한 번 했는데 겨우 한 달 만에 독초가 되어버렸다. 자포자기하게 된 카즈야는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여자아이와 데이트를 하게 되고 약속 장소에 가게 되는데 내가 카즈야군이야? 부슬부슬 검은 머리를 귀에 넘기고 카즈야의 얼굴을 살펴보는 미소녀 이즈하라 치즈루는 미소를 지었다. 한 번에 멘탈로 빛나기 시작하는 리얼이 있는 러브엑스두군 맥스의 무대포 러브스토리 여친 빌리겠습니다. 출시 2020년 3분기. 야쿠자의 후계자지만 지극히 평범한 고교생 이치저라쿠. 그런 그 앞에 나타난 미소녀 전학생 키리사키 치토게.
冬服見てると初めて会った時の膝蹴りを思い出して寒気が。
툭하면 싸우며 하나에서 열까지 으르렁대는 두 사람. 하지만 어떤 사정으로 인해 두 사람은 연인인 척 연기해야 할 처지에 놓이는데.
お前の顔見ててもしかしてって思ったんだけど。
니세코이 출시 2014년 1분기 2분기.